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일 년 만에 왔는데 많이 바뀌었네요.
네.
멤버도 바뀌고 <laughs> 스태프도 바뀌고. 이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아, 안녕하세요, 케이비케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은 회복에 관련돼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아, 이게 경기하고 회복을 위해서 이제 아이스 이렇게 bath에 들어와서 삼 분 정도를 해줘야 회복이 빨리 되거든요. 이건 꼭 필요한 훈련이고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꼭 해보셔야 됩니다. KBK.
잘한다. <laughs> 견제하시는 겁니까?
언제 가요 나?
경쟁 상대가 아닌데.
어, 안녕.
And limestone products such as
아니 로그인 돼 있으면 더
아,
아, 형 진짜 죄송해요. 어, 진짜.
너 로그인 돼 있나 안 돼 있나 봐. 구독 안 한 건 너 아는데 로그인 돼 있는데 안 한 거야?
로그인 돼 용언니 치면 되는 거 맞아요? 이거 구독한 거잖아요.
안 했잖아.
아, 이거 눌러 구독이에요? 아. 아. 이것도 좋아요가 있어요? 서른 살인데 언제까지 맞아요? 서른 살인데.
자, 이제 오른손 올리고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